챗 GPT에 이천이십사 년 리플의 가격이 얼마인지 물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에프티엑스 붕괴와 같은 여러 재난으로 인한 장기간의 암호화폐의 겨울이 지나고 암호화폐 시장은 마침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하락 압력의 상당 부분을 떨쳐낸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은 주요 암호화폐 중 가장 큰 상승세를 보인 암호화폐 중 하나였으며 일 년 내내 약 팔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에스이씨와의 오랜 투쟁에서 일련의 법정 승리 그리고 리플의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파트너십의 지속적인 확장에 의해 주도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에 대한 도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리플은 몇 차례의 상당한 급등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지 못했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에스이씨에 대한 승리는 보장되지 않으며 이천이십사 년이 암호화폐 강세장을 가져올 것처럼 보이지만 앞으로 몇 달 동안 진정으로 순조로운 항해가 될지는 불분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오픈 에이아이의 대표적인 인공지능 챗 지피티의 리플이 일 년 내내 어떻게 될지에 대해 문의했습니다. 분석 초기에 챗 지피티는 이천이십사 년 리플의 주요 개발 가능성을 고려했습니다. 에이아이는 특히 SEC 소송 해결이 미칠 영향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반감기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리플이 얼마나 오를지 추측해달라는 요청에 챗 지피티는 에스이씨에 대한 승리가 엄청난 파문을 일으키고 암호화폐 이전 최고치보다 훨씬 높은 육 달러까지 보낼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비트코인 반감기만으로도 잠재적으로 리플을 사 달러까지 보낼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챗 지피티는 또한 보다 보수적인 개발을 가정하는 추가 시나리오를 제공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상황이 여전히 혼합되어 있다고 가정하는 적당한 시나리오에서는 연간 최고치를 약 이 달러로 얘기했습니다. 법정 분쟁이 계속되고 시장이 매우 격정적으로 변한다고 가정하는 에이아이의 가장 보수적인 시나리오에서는 리플을 일 점 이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리플에 대한 연말 예측을 할 때 챗 지피티는 가능한 이천이십사 년 최고치를 예측할 때와 동일한 요소와 시나리오를 고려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인공지능은 암호화폐가 이천이십사 년의 연간 최고치로 끝날 것으로 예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결정적인 법정 승리와 결합된 주요 강세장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리플이 다섯 달러에 가까워질 수 있지만 상당한 시장 변동성과 지속적인 법적 문제 중 하나인 보수적인 시나리오에서는 리플이 일 달러보다 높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혼잡한 시나리오에서만 에이아이는 암호화폐가 잠재적으로 이 점 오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여 연말 마지막 날을 리플 최고치로 얘기합니다. 챗 지피티의 예측 중 어느 것도 리플이 에스이씨에 패하지 않는 것으로 보는 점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승리가 확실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몇 명의 전문가 및 평론가들은 반대 의견으로 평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